안녕하세요, 나틀맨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출시했던 저희 퓨어 코튼 캐주얼 티셔츠 2탄을 준비했는데요. 작년 영상에서 저하고 그리고 성곤씨 그리고 무옥씨 이 셋이서 티셔츠를 한 1, 2주간 입어보고서 그거에 대한 어떤 리뷰와 제품에 대한 설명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편에서 주력으로 다룰 부분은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수축입니다. 티셔츠를 구매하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줄어드나요? 변형이 있나요? 옷이 틀어지나요? 목이 늘어나나요? 이런 질문들이 대다수입니다. 사실 그래서 저희 티셔츠에 대해서 작년에 이제 촬영했던 거에서는 성곤 씨가 일반 세탁, 그러니까 세탁기를 이용해서 일반 세탁을 진행하고 그리고 자연 건조를 하고 와서 리뷰를 해주었는데, 저희 옷은 일반 세탁을 하고 자연 건조를 하면 축률이 거의 없습니다. 원단 자체가 이미 워싱하고 덤불을 거쳤기 때문에 그렇게 일반적으로 세탁을 하고 그냥 건조되나 그런 곳에서 자연 건조를 하시게 되면 사이즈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사이즈의 차이도 없는 이 옷을 가지고 이렇게 또 유튜브를 찍게 되었느냐? 오늘은 저 같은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유튜브 영상을 찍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란, 저는 티셔츠, 양말, 속옷, 그리고 여타 다양한 옷들을 거의 세탁과 함께 건조기 돌립니다. 그러니까 고온 건조죠. 그래서 옷감이 조금 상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오래 입지 못합니다. 물론 니트나 뭐 아우터 관련된 거는 건조기 안 돌립니다. 세탁도 안 하고요. 드라이 클리닝 합니다. 오염이 있으면. 그러면 이런 티셔츠, 양말, 뭐 속옷 이런 거는 왜 건조기 돌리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사실 이것들은 평생 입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내가 입고 싶을 때 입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착용하고 세탁을 바로 하고 건조를 바로 해서 뭐 다음날도 입을 수 있게 그렇게 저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옷이지만 저라고 막 한 컬러에 막 5, 6개씩 갖고 있지 않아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한두 개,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검정색의 경우는 3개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검정색은 저는 운동할 때도 입기 때문에 검정색만 3개고 뭐 하나, 지금 여기 보시면 11가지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뭐 이미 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번에 출시한 색깔이 12가지예요. 작년은 10가지였고 이번에 12가지인데 여기서 아이보리하고 차콜은 저희 프루이하고 그리고 유튜버 말바지님의 자파점 서울 이 두 곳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포함하고 11가지. 제가 애쉬드 세이지가 없어요. 애쉬드 세이지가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제가 못 찾겠더라고요. 그렇듯이 저도 색깔별로 한 개 내지 두 개, 정말 많아야 세 개밖에 안 가지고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입어야 할 일이 또 있으면 저도 세탁하고 건조기를 좀 바로 돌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한 10분에서 한 20분 사이. 그래서 건조기를 돌리면 많이 줄어드나요? 라는 질문들을 해주셔서 제가 그냥 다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아이보리랑 차콜은 이번에 처음 나온 색상이기 때문에 실제로 세탁하고 건조를 한 두세 번 정도밖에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9가지는 제가 1년 동안 가을 겨울에도 니트 이너, 셔츠 이너로 입었으니까 못해도 한 50번 이상, 각각 50번 이상의 세탁과 건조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자연 건조는 한 적이 없고요. 무조건 그냥 세탁 끝나면 바로 건조기에 넣어서 옷을 말리는 편이니까 최소 50번 정도는 이 세탁과 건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왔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찍으면서 전부 다 재볼 건데 궁금합니다, 사실. 그리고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건조기, 특히 고온 건조를 하게 되면 줄어듭니다. 뭐 이건 당연한 거예요. 줄어들고, 이 줄어들면서 서로 안에 빨랫감끼리 치대지잖아요. 그 부딪히면서 마모가 일어납니다. 옷에 손상이 가는 거죠. 그게 물 빠짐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틀어짐, 뭐 틀어짐은 아직까지 없긴 한데 그런 것이 추후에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옅은 색은 티가 잘 안 나는데 짙은 색일수록 물 빠짐이 좀 티가 나요. 그래서 뭐 이거를 좋게 말하는 분들은 aging, 뭐 fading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뭐 색바램이죠. 정확히는 색바램이 있습니다. 특히 티셔츠가 라빠티입니다. 이 바인딩이 둘러져 있는데 이 바인딩 부분이 오그라들면서 청바지 밑단 있죠. 밑단의 워싱처럼 조금 물빠짐이 존재합니다. 사실 저는 그걸 더 좋아하고, 제가 체형 대비 허리가 굉장히 가는 편이어서 제가 아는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하체가 굉장히 발달형입니다. 뭐 허벅지가 제가 둘레를 딱 맞게 쟀을 때가 한 24인치에서 25인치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제가 허리가 한 30에서 31인치 밖에 안 돼요. 그래서 목둘레도 제가 굉장히 얇은데 저희 3 사이즈를 착용하면 목이 조금 큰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세탁하고 건조하면서 이렇게 딱 맞아 들어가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건조를 하면서 입는 이 티의 맛이랄까요? 그걸 훨씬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제가 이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영상을 한 두세 번, 한 세 번 찍은 것 같아요. 이게 네 번째고, 근데 제가 집에서 이제 다 찍고 집에 가서 모니터를 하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저녁 먹고 지금 다시 와서 다시 찍습니다. 작년에 디테일에 관한 부분을 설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앞서 찍었던 영상들에서는 디테일을 굳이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너무 불친절한 것 같아서 일단은 다시 왔습니다. 저희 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티셔츠의 명칭은 퓨어 코튼 캐주얼 티셔츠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면 100% 티셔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면백 티. 저희 티셔츠의 특징은 목이 일단 바인딩 처리가 돼 있습니다. 라빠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프라이스라고 하는 밴딩 부분을 바깥으로 접합을 해서 스티치를 때립니다.
보통 스티치를 2개 정도 많이 때리는데 저희는 3줄을 때렸습니다. 왜냐? 3줄이면 더 잘 잡아주지 않을까, 변형에 더 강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3줄을 때려 주었고요. 그리고 숄더 라인을 제외한 암홀, 그리고 소매 부리 쪽, 그러니까 끝단, 그리고 밑단은 전부 3봉 커버 스티치를 했고 좁은 3봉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옷의 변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디테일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티셔츠 같은 원단 같은 경우는 면 100%에 30수 이하, 그러니까 15수 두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30수 이압이라 하면 더 얇은 실을 두 가닥을 꼬아서 만든 원단인데, 뭐랄까요? 단순히 15수 1압과 30수 2압의 차이가 뭐가 있냐 하면, 두꺼운 실로 만든 원단은 원단이 좀 투박합니다. 그러니까 겉이 매끈하지가 않아요. 그 외국 애들 표현으로는 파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표면이 정돈된 느낌이 적고, 15수 1압 원단을 쓴 티셔츠 같은 경우는 흔히 우리가 합리적인 금액으로 구입하는 미국 티셔츠들 있죠. 프린트스타나 뭐 샤카나 이런 류의 것들이 두꺼운 실을 사용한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그런 티들은 단단하다기보다 딱딱한 느낌이 있고요. 표면이 조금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30수 이압을, 그러니까 얇은 실을 두 가닥 꼬아서 쓰면 실을 얇게 가져가려면 연이라 그래서 실을 꼬는 걸 더 하게 됩니다. 이 실을 꼬면서 어떤 게 생기냐면 더 얇아지기도 하는데요. 실 표면에 있는 털들이 덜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면 자체가 더 깨끗하고요. 정갈하고 거칠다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다, 밀도가 성글지 않다라고 느껴집니다. 이해하셨나요? 너무 어려운 말씀을 드렸나요? 어떤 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이 겉 표면 텍스처 그리고 이 밀도와 부드러움의 유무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사실 이렇게까지는 안 다뤘는데 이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너무 딥한 거는 잘 안 다룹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다른 브랜드들도 만들어 드리는데 그분들, 그러니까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렇게까지는 궁금해하지 않으신데 요새는 소비자분들이 이런 걸 더 궁금해 하셔서 제가 한번 뭐 짧진 않았지만 뭐 구구절절 설명을 해봤습니다. 저희 원단은 30수 이하 코튼 100. 예, 그리고 실루엣은 어떤 분은 살짝 세미 오버핏이라고 하시고 저는 사실 조금 정fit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레귤러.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사이즈가 있어요. 작년에는 1, 2, 3, 4로 나왔고 이번에는 2, 3, 4, 5로 나왔는데 1 사이즈는 완전히 여자 사이즈였습니다. 그 총 기장도 길이도 50cm대였고, 그러니까 완전 여성분들을 위한 패턴, 아예 그냥 뭐 그레이딩 이게 아니고 아예 별도의 패턴을 떠서 저희가 준비했던 거고, 저희가 이번에는 5 사이즈를 만들었습니다. 5 사이즈는 사이즈를 보니까 미국 티셔츠들 있죠, 여러분들. 정말 크잖아요. 미국 티셔츠들의 엑스라지면 우리나라에 거의 뭐 2X 라지에서 X라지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요새 많이들 입으시는 샤카웨어의 X라지에서 2X까지는 아니래요. X라지에서 2X 전 정도의 사이즈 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감이 오시려나요? 이게 패턴에 따라서 그리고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줄자로 쟀을 때는 비슷한 사이즈가 나올 수는 있는데 실제로 착용했을 때는 그렇게 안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티셔츠 옷 사이즈는 평소에 미국 옷을 X라지에서 2X 사이, 2X large 사이를 착용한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고객분 중에 한 58 정도 입으시는 분도 이번 티셔츠는 잘 맞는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웬만한 큰 분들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티셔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밑에 타임라인에 <laughs> 제가 적어드릴 테니까 이 티셔츠 얼마나 줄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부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줄자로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수치를 좀 불러드리면서 저희 기존 사이즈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줄자를 가져왔습니다. 줄자 가져왔고요. 하도 오래 써가지고 숫자가 많이 지워졌지만 한번 잘 재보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출시한 아이보리와 차콜은 상대적으로 세탁과 건조의 횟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마지막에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니까 되게 요리 프로그램 하는 것 같네요. 그냥 뭐 숨김없이 바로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흰색입니다. 흰색의 어깨는 57이고요. 소매 길이는 26입니다. 가슴둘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옷을 잘 놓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패턴상의 수치가 사실 이거 옷을 완전히 잘 펼쳤을 때의 수치이기 때문에 뭐 당연한 소리를 하죠 제가. 예. 가슴 단면은 53cm. 총 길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목점에서 잴게요. 제가 뒷목점에서 쟀으니까 총 길이 66 나옵니다. 다음 회색입니다. 사실 걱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다 말도 안 되게 너무 다르게 나오면. 회색 어깨 47이고요. 소매 25.5, 가슴 단면 53, 총 길이가, 오, 이건 왜 이렇게 짧아. 총 길이가 65입니다. 네, 3사이즈 맞고요. 그리고 acid sapphire. 여러분들 이 색깔 예쁘지 않나요? 이 색이 제일 저조합니다. 판매가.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고. 어깨는 47 동일합니다. 소매도 26. 가슴 단면이, 오, 이거는 잠깐만요. 아, 가슴 단면 53 똑같고요. 이게 지금 보니까 개체인지 색깔에 따라 길이 차이가 있네요. 이거는 66, 65.89 나오네요. 그리고 오트밀입니다. 비상입니다. 48이고요. 소매 길이가 25.5네요. 이건 가슴 단면이, 뭐야 이거, 뭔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55입니다. 길이는 66.
애쉬, 소매가 또 이건 25입니다. 가슴 단면은 53 똑같네요. 총 길이 66. 작년에 정말 인기 많았던 색상 밀리터리 그린입니다. 작년에는 뭐 흰색, 검은색 이런 에센셜보다 이게 훨씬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것도 어깨 48이고요. 이것도 이거는 소매가 25.5. 이거는 뭔가 물 빠짐이 아니네요. 조명 때문에 그런 거고. 이건 가슴 단면이 55입니다. 이건 67입니다. 총 길이. 그리고 브라운, 이거는 어깨가 48이고요. 소매 길이가 25입니다. 3사이즈 맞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4.5입니다. 길이는 66. 네이비입니다. 가장 많이 입었던 색깔 중 하나인데 진짜 많이 색이 빠졌어요. 이거 뭐 자세히 제가 이따가 따로 찍어서 보여드릴 텐데, 어깨는 47.5고요. 소매 길이 22.5, 가슴 단면 54, 총 길이 66입니다. 차콜하고 아이보리는 있다고 블랙입니다. 어깨 48이고요. 소매 25.5에서 7 정도 되고요. 가슴 단면 54.5, 총 길이 67.5입니다. 차콜 재보겠습니다. 올해 새로 나온 색상 차콜. 이거는 세탁을 한 번 한 것 같아요. 차콜은. 어깨 48이고요. 소매 25, 가슴 단면 54, 총 길이 68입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재보겠습니다. 이거는 뭔가 좀 옷이 큰 것 같아요. 아이보리는 느낌상 그럴 수도 있고. 어깨 48이고요. 소매 25, 가슴 54, 총 길이 68, 차콜이랑 똑같네요. 지금 여러분들 다 재봤습니다. 다 쟀는데 지금 처음에 쟀던 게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안 나는데 한번 그 처음 세탁 전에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와, 저도 지금 실측을 봤는데 여러분들 <laughs> 세탁 전은 어깨가 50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쟀을 때 거의 47에서 48이 나왔고, 소매가 26인데 거의 25가 제일 많았고, 가슴 단면이 56이네요. 예. 흰색 같은 경우는 아까 53이었던 것 같은데 뭐 가장 많이 입었겠죠? 가장 많이 건조 세탁하고. 총 길이는 68입니다. 총 길이는 뭐 거의 차이가 없네요. 예, 이렇게 다 재봤는데 어떻게 비교가 되시나요, 여러분들? 사실 근데 이게 동일한 횟수의 세탁 건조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1년 정도 착용하면서 이 정도가 변형이 있었다, 그리고 이 정도의 물빠짐이 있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연 건조하시면 사실 사이즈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건조기를 돌렸는데 옷에 틀어짐 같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옆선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입으실 분들은 뭐 저처럼 입으셔도 되고, 근데 옷의 사이즈 자체가 전체적으로 많이 주네요. 특히 가슴 단면 같은 경우는 거의 둘레로 했을 때 한 4cm 많이 주네요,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건조기 돌리면 줄어든다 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당연히 줄어드는데 이 정도까지 줄어든다를 보여드린 거고요. 앞으로 이런 저희 프루이의 제품을 그냥 솔직 담백하게 리뷰하는 것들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은 조금 시크한 무드로 저희가 가져가잖아요. 약간 보여드리기 위한 어떤 채널로. 그래서 그 어떤 사담이나 여담은 인스타그램 나틀맨 채널을 통해서 다룰 테니까 참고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콘텐츠 같은 경우는 사실 업체 대표님들이 정말 궁금해 하셨는데 어떻게 나올지, 뭐 이걸 보고 대표님들이 궁금해 하셨던 것들이 조금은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